안녕하세요, 대손입니다. 그럼 하나씩 뜯어볼게요. 먼저 베라 앤코 쇼핑몰에서 구입한 골드 버튼 가디건 네이비 색상이고요. 오, 예쁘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골드 색상인데 버튼도 너무 예뻐요. 양쪽에 주머니도 있는데 손이 쏙 들어갈 정도의 깊이예요. 소매도 이렇게 짱짱하게 처리가 돼 있고요. 딱 만졌을 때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온성도 좋을 것 같고 이게 크기가 되게 널널해요. 안에 옷을 막 껴입고 걸쳐도 널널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완전 마음에 듭니다. when you can't tell me to leave you alone but can't stay away 이 가디건은 이렇게 진주 버튼이 달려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넥라인부터 단추가 달려있는 이 끝까지 프릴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사랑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제가 사진에서 보던 느낌이랑 진짜 똑같고요. 스커트랑 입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소매 끝도 깔끔하게 촉감도 되게 부드럽고 두께감도 적당해요. 세 번째 제품은 뎀비룩에서 구매한 보베 레이스 가디건이에요. 제가 구매한 제품 중에 제일 기대했던 가디건인데요. 왜냐면 이걸 제가 작년인가 올해 봄인가 이 제품을 봤었는데 되게 음... 가격이 4, 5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길래 진짜 살까 말까 고민했었거든요. 딱 엔비룩에서 이걸 봤는데 가격이 쿠폰 안쓸 때는 2만 6,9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다 지금. 제가 이 가디건이 되게 사고 싶었던 이유는 이렇게 버튼이 첫 번째 단추는 진주 버튼인데 이렇게 골드로 삥 둘러있고요 이렇게 두 번째는 그냥 네모난 골드 버튼 세 번째는 이렇게 생긴 버튼이고요 네 번째는 이렇게 진주 버튼에 골드 링이 있다가만 그런 버튼이고 다섯 번째는 이런 무늬가 있는 골드 버튼이에요 그리고 이 레이스들이 예쁜 거예요. 사진으로 봤을 때. 근데 실물이 더 예쁜 거 같아요. 이렇게 소매에도 레이스가 있어요. 이렇게 입었을 때 소매에서 레이스가 펄신폭신하이 두께감도 적당하고 촉감도 부드럽고요. This is the first time I'm walking. 제가 나머지 4개의 제품은 달리샵에서 구매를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빵빵하게 왔어요. 먼저, 로디 리본 원피스를 볼게요. 저는 베이지 색상을 구매했고요. 그 모델분이 입으신 핏이 되게 여리여리하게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사진에서 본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신축성이 있고요. 이거는 앞에 보여드렸던 제품들보다 두께가 얇아요. 원피스 나시 그런 걸 입고 입어줘야 될것 같고요. 적당히 넥이 파여 있고요. 단추는 그냥 무난한 이런 단추가 달려있고요. 저는 딱 무릎 위에까지 오는 길인데 총 장이 95cm예요. 이렇게 소매는 이렇게 처리가 돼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허리 끈이 있어요. 이렇게 끈이 있어서 뭐 리본을 묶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뒤로 묶어서도 연출할 수 있겠죠? 되게 이번 가을에 편하게 자주 입을 것 같은 원피스예요. 어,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가는 날. 색 브이 니트입니다. 처음 봤을 때 느낌은 딱 가을 니트, 두께가 조금 얇아요. 이거 되게 루즈한 핏으로 나왔기 때문에 안에 목폴라라든지 따뜻하게 챙겨 입고 이거 딱 걸쳐도 괜찮을 정도고요. 이거는 되게 색 배합이 너무 예뻐서 샀는데 이렇게 화이트, 다크브라운, 베이지 이렇게 배색이 돼있고 그리고 이렇게 앞뒤 기장이 다르고요. 네이 적당히 파여있고요. 그리고 또 특징이 그 모델분이 입으셨을 때 손을 그냥 다 덮는 기장이더라고요. 제가 또 가을, 겨울에 손발이 엄청 엄청 차가워지거든요. 그래서 소매가 긴 니트들도 지금 많은데 네, 이것도 소매가 길어서 마음에 들어서 사게 됐어요. 되게 무난하고 심플하고 이것도 그냥 데일리로 자주 입을 것 같아요. 브라운 색상의 H라인 스커트를 구매했고요. 가을 재킷들 그런 느낌? 저는 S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봤을 때는 일단 사이즈는 맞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옆쪽에 지퍼가 달려있어요. 지퍼가 잘 되는지 먼저 확인해 볼게요. 오, 잘 되네요. 그리고 안쪽에 뒤집어서 보면 이렇게 안감이 잘 붙어 있고요. 어, 되게 깔끔하게 잘만들었더라 이렇게 힘이 있는 스타일. 내복같이 얇다는 평이 있었는데, 그건 아닌데 잘못 적으신 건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마음에 드는 치마예요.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목소리> 이제 마지막 제품만 남았어요. 제가 정말 기대했던 옷인데. 짠. 이렇게 베이지색 자켓을 구매해 봤어요. 테크 자켓이 너무 예뻐 가지고 찾아보다가 그건 좀 유행을 크게 탔던 제품이라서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베이지 자켓을 샀고요. 일단 이거 무게감이 꽤 느껴지는데 가격이 29,900원이거든요? 3만원에 이렇게 좀 차분한 베이지 색상이고요. 그래서 가을에, 가을이랑 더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근데 여기, 여기 옷에서 약간 냄새가 나기 때문에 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것 같아요. 한번 세탁을 해서 입어야 할것 같고요. 단추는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약간 큰 단추가 두개 달려있고 굉장히 루즈핏이고 제 취향이 루즈핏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루즈핏을 입었을 때몸 라인에 맞춰서 딱 떨어지는 그 느낌이 좋아서 그리고 이런 걸치는 종류도 널널해야 편해서 이렇게 양쪽에 주머니가 있는데 이렇게 깊이가 꽤 깊어요. 그리고 이렇게 안감도 잘 붙어 있고요. 제가 모델 컷에서는 못 봤는데, 안쪽에 예쁜 안감이 붙어 있어요. 그럼 이렇게 딱 접어서 입으면 예쁘겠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